뭐가 좋아요? 자, 그 일단 여러분 답부터 볼게요. 오늘은 내가 먼저 안, 안 해주고. 자, 첫 번째 거 cannot이냐 may, may not이냐?
조동사 파트죠.
네.
예.
캔낫이요.
Cannot. 무슨 뜻일까? 인간은요, 너무 careful 할 수 없다라는 말은 우리가 지나, 아무리 지나쳐도 못마지 않다라는 그 의미예요. 그래서 cannot 다음에 cannot be too 뭐뭐 하면은 cannot too 뭐뭐 너무 뭐뭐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은요, 무엇에 있어서 그의 적을 일종의 적의 선택에 있어서는 아무리 신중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뜻으로 쓰는 cannot이 들어가야 됩니다.
예.
내용상. 두 번째는요, 이 번은
Does?
does가 된다. 이유는 왜? 여기에 지금 not only라는 부분이 지금 뭡니까? A뿐만 아니라 B도라고 쓰이는 그런 내용이죠. 그런데 지금 이 보다시피 이거는 부정어 일종의 앞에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뭐가 되어 있습니까? 도치가 되어 있죠? 그러면 그 뒤에는 어떻게든 자연스럽게 의문문 만들듯이 문장이 도치가 된다. 어순 변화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조동사, 그 다음에 God이라는 주어, 그 다음에 보다시피 뒤엔 동사 원형이 나오죠.
예.
이렇게. 자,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삼 번은요. 이거는 굉장히 많이 했었던 내용 같아요. Cannot 또는 could not help 뒤에는
To remind. 아, 아니죠.
뭐라고? To?
아니죠, 아니죠.
이 자식들 봐라. 야, cannot help 다음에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 아니야?
아, 예, 예.
무슨 소리야? 갑자기 이상한 소리였어.
예, 예.
그래서 reminding을 씁니다. 그래서 나는요, 기억해내지 않을 수가 없다. remind니까 무엇을? 우리의 flight인데 비, 베트남에서 그 왔던 그 비행기를 생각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죠?
예.
이 photo들을 이미지를 볼 때마다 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Cannot help ing 뜻이 뭐라고? 뭐뭐 ing 하지 않을 수 없다. 자, cannot이나 여기는 지금 과거이기 때문에 could not으로 바뀌었죠.
예.
자, 동명사 들어가는 거 알아두시고. 삼 번은 우리 우빈이 문제죠. 사 번은 뭡니까, 우빈아?
Used to요.
Used to란 것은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죠.
하곤 했다.
그러니까 자, big storm이 왔을 때 사람들, 어떤 사람들? quarrel은 서로 이렇게 싸우던 그러한 사람들이 stop making complaint. 입 닥치고 뭐뭐 한다는 뜻으로 뭐뭐 하곤 했다는 말 쓰는 거죠. used to는. 자, 오 번은요. 우빈아?
Was used to요.
자, 이때는 was used to가 되는 이유가 왜 그럴까?
그, 그 저거 뜻이 하기 위해 이용되다?
그렇지. 이때는 진짜 수동태죠. 수동태. 이제는 안 잊어먹네. 그래도 그렇게 놀릴 만한 뭐 이유가 있고 대가가 있네요. 자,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이때 쓰이는 to부정사는요. 이때는 to부정사죠. 바로 목적, 뭐뭐하기 위해서니까. preserve란 말은 보존하다. 자, fruit를 보존하기 위해서 이용되어졌다라는 말로 사용하면 되겠죠. 잘했습니다. 그 다음 넘어가서 자, 여기는요. 보다시피 had better가 나왔죠. 이 had better는 우리가 한 단어라 그랬어요.
예.
두 개가. 그래서 부정문을 만들려고 해도 had not better가 아니고 여기 뒤에다 not을 이렇게 집어넣는. 그 말은 얘네는 하나의 조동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조동사 뒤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expose가 들어가겠죠.
원형이요.
자, 참고로 이거 알아두세요. expose는요, 노출시키다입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그 뒤에는요, A라는 대상을 자, to B. A라는 대상을 A를 B에 노출시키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알아두시고 칠 번은요, 또 나왔네. 뭘까요? They used to be죠.
예.
그죠? 뜻은 무슨 뜻입니까? 해석은 Luckily, 운 좋게도 그 어린 소녀들은 nowadays, 오늘날 뭐다? Better prepared. 자, 훨씬 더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과거에 뭐 되었던 것보다. preferred가 여기에, 아, prepared 미안해요. prepared가 여기 뒤에 생략되어 있죠. 이때는 used to be를 쓰는 이유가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는 의미로 쓰는 것 중에 이 뒤에 부분은 생략되어 있으니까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는 거죠.
예.
자, 그 다음 팔 번. 자, 모든 드라이버는 자, ought to는 뭐라 그랬습니까? 한 단어라 그랬죠. 맞나? 아니죠.
아, 예.
ought to는 한 단어가 아니죠. 또 네, 그럼 확 가서 귓방망이를 <laughs> 그냥 자, ought to는요. ought란 단어와 to 부정사가 합해진 겁니다. to 부정사가 이때는 to 부정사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to 부정사의 부정은 to 앞에다 이렇게 not을 넣어야 됩니다. 오케이? ought to not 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구 번은요. 자, 그는요, 일단 must란 단어가 우리가 뜻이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무란 뜻도 있지만 두 번째로는 추측의 뜻이 있죠.
예.
자, 그리고 거기다 여기서는 보니까 자, last week란 지난주라는 내용상 과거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죠. 과거. 과거에 그 미팅에 이때는 추측의 의미로 뭐뭐임에 틀림없다는 단어의 과거형이 뭐뭐였었음에 틀림없다라는 과거의 추측이 나오겠죠.
네.
선생님이 과거에 대한 추측을 나타내는 것은 모든 조동사에 have 플러스 피피를 붙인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should receive하고 should have received 하고는 이건 외우셔야겠죠. should receive는 뭔가를 받아야만 한다. 근데 should have 플러스 피피는 받았어야만 했는데라는 이거는 뭘 나타낼 때?
후회.
그렇지. 후회를 나타낼 때 쓰죠.
예.
그러니까 그 교육의 those victims, 그러한 victim이라는 단어가 뭡니까? victim.
주인공.
희생자들입니다. 희생자들. 희생양들은 자, 학교 다닐 때 creative talent를 발전시킬 수 있는 트레이닝을 받아야 한다가 아니고 받았어야만 했는데 라는 의미로 내용상은 들어가겠죠. 특히나 여기에 보니까 뒤에 while in school이란 말은 학창 시절에 라는 뜻으로 역시 이것도 과거를 나타내는 의미로 쓰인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자, 여기는 재밌는 문법이 하나 들어있네요. 보면은 regret라는 단어 기억나는지 모르겠네. regret라는 단어는 우리가 두 가지 뜻이 있죠.
예. 거주. 아,
자, 첫 번째는 후회, 두 번째는 유감이다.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이거와 같은 어떤 맥락으로 뒤에 to 부정사를 쓸 수가 있고 동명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regret는 무엇과 유사한 형태라고 우리가 보면 되냐면 정리를 쭉 해드리는 거 잘 보세요. 우리가 이것과 같은 맥락이에요. remember 또는 forget와 같은 맥락이야. 무슨 얘기냐? remember나 forget도요. 뒤에 to 부정사랑 동명사 다 쓸 수 있지만 뜻이 달라요. 하나는 과거, 하나는 미래라 그렇게 우리 얘기했던 것 같아요. to 부정사 썼을 때가 뭐뭐 해야 하는 것입니다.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니.
했어요.
안 했죠. ing는 뭐뭐 했었던 것. 이게 바로 과거에 했던 거죠.
예.
알겠나? 그러면 remember나 forget을 쓰면은 뭐뭐 해야 된다는 사실을 잊고 있다 또는 기억한다. ing 써버리면 뭐뭐 했던 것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고 아니면 잊어버렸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근데 regret는 아직 안 한 거에 대해서는 후회란 말을 쓸 수가 없죠. 이때는 뭐야? 뭐뭐에 대해서 유감이다. 앞으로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I regret to tell you this. 제가 이런 말을 하게 돼서 참 유감입니다 라는 말이에요. 반면에 ing는 과거에 했던 것에 대하기 때문에 이거는 후회를 나타내죠. 자, 그래서 여기에 having paid란 말을 굳이 쓰지 않고 그냥 regret 다음에 paying little attention도 같은 뜻이 되는 거예요. 굳이 안, 안 붙여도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뭐뭇을 했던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한다는 말을 쓸 때 씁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또 하나 볼게요. little이란 단어는요, 부정어입니다. 약간의 관심이 아니고 거의 뭐뭐하지 않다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에게 관심을 거의 보내, 보이지 않았었던 것에 대하여 나는 후회를 한다죠. 그 말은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나는 좀 더 그에게 후회, 뭐야, 관심을 보였어만 했었는데 라는 과거에 하지 않은 것에 후회를 나타내는 should have 피피가 나와야 되겠죠. 이거 맞으신 분? 자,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I insisted. 나는 뭔가를, 아, 그녀는 주장하다죠. 주장하다. 그죠? 자, 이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뭐뭇에 대한 주장 또는 제안, 명령, 또 뭐였을까? 추천, 이러한 단어들이 쓰입니다. 이거 뒤에 that절이 나오고 그 뒤에는 주어와 that절이 뒤에 문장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쓰일 때 우리가 이 자리에는 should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should는 가로가 이렇게 쳐져가지고 뭐가 돼? 생략이 가능하죠. 그렇다는 내용 그 뒤에 뭐가 나와? 원형이 나오죠. 원형. 자, 그런데 주장, 주장이란 것은 여기 나온 것처럼 insist 주장이고, 제안은 suggest, 명령은 order, 추천은 recommend 이런 것들 있죠? 자, 근데 이거는 반드시 should를 넣는 거 아닙니다. 해석을 할 때요, 이거를 넣을 때는 조심해야 될 게, 이 should를 넣는 경우는요, 해석상 뭐뭐 해야 한다고 라고 해석이 될 때만 합니다. 그녀는 주장하였다. 내가 여덟 시 밤에, 오늘 밤 여덟 시까지 집에 돌아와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다. 어때요? 가능했죠? 그럼 뭐가 되겠어요? 이때는 B가 되는 이유가 앞에가 뭐가 생략되어 있는?
B.
should가 생략되어 있겠죠.
예.
그죠? 요렇게 쓰여 있는 내용입니다. 자, 적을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방송 또 들을 거니까.
아, 예.
자, 안 들으면 가만 두겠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분들은 다 듣겠죠. 어차피 우빈이 남아서 들을 거니까 또 평상시처럼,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는 뭐가 들어갑니까? A small bell tied around her neck on her string. 그녀의 목에 있는 목줄에 뭐, 뭐 한다. 어, 근데 여기도 보니까 앞에 뭐가 있어요?
Suggest.
그렇지. Suggest, 제안하다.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제안을 한다는 말을 쓸 때면 be를 쓰겠죠. Be를 쓰는 이유는 앞에가
예. Should.
should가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위에 거 참고하시면 되겠죠.
예.
자, 그 다음 우빈이 문제 많이 나오네. Britain, 영국에서 오래전에는 사람들은 자, 현명한 여자에게 witches라고 마녀라고 불리는 여자에게 가곤 했다죠.
네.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요?
Used to요.
used to가 되겠죠. 다음 십오 번.
Suggest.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하나 꼭 아셔야 되겠습니다. 자, another commercial. 또 다른 하나의 뭐 commercial이라는 것은 광고죠, 광고.
예.
광고는 subtly란 말은 뭐야? 아주 미묘하게라는 뜻이죠. 잠깐만요. 자, 아주 뭔가게 제안을 한다? 미묘하게 제안을 한다. 그 캐서린 누구누구라는 이 여자가 자, 뭐야? 뭐 샤넬 perfume에 있어서의 뭐 무엇에 뭐가 되어야 한다라고 제안한다. 자, 여기서 하나 볼 게 있습니다. 지금 십오 번에서 조금 특이한 점이 여기서 이거 주의사항, 이게 사실은 어려워요. 왜 어렵냐? 우리가 이 suggest란 단어는요, 제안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뭔가를 암시 또는 보여주다라는 말도 있어요. 그럼 제안한다라는 말로 쓰는 이 suggest는 뒤에 that절 뒤에 뭘 쓰겠습니까? 당연히 should를 쓰겠죠.
예.
그런데 뭐뭐를 이런다라는 것을 보여주다라는 말 쓸 때는 뭐뭐 해야 된다라고 보여주다라는 쓰진 않아요. 그죠? 여기서는 그러니까 여기가 이 subtly라는 말이 왜 중요하냐면 미묘하게 미묘하게 제안하다 하잖아요. 미묘하게 이렇다라고 암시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그녀가 뭐뭐이어야만 한다라고 암시하는 게 아니고 그녀는 뭐뭐이다라고 뭐 하는 거야? 암시한다 뜻이기 때문에 이때는 is가 들어가는 겁니다.
요, 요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해 드리는 거는, 그러니까 앞에 부분에 지금 십삼 번, 십이 번의 내용에서 지금 선생님이 제안, 주장, 뭐 나타내는 이런 단어들 뒤에는 should를 쓴다 그랬더니 이게 마치 무슨 불변의 진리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방금 십사 번, 십오 번 문제가 그 예예요. 같은 suggest지만 제안, 뭐뭐 해야 된다라고 제안한다는 뜻이 아닌 뭐뭐이라고 또 뭐뭐였다라고 암시한다 또는 보여준다라고 쓰는 suggest는 should를 쓰지 않겠죠.
예.
자, 거기다 하나 더 추가. 다음 문장 볼까요? 음. They, 그들은 insist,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입니다. 주장하였다. 그죠? 그 다음 문장. 자, 그녀가 그 책을 훔쳤다라고 주장한다는 말을 쓴다면 훔쳐야 한다라고 <laughs> 주장한다는 말이 될까요? 자, 여기에 앞에서 배운 대로 그대로 착실하게 she should steal, 혹시 또는 이 should를 생략해서 이렇게 썼다 씁시다. 어때요? 그들은 주장하였다. 그녀가 그 책을 훔쳐야 한다라고. 이 말이 됩니까?
안 돼요.
안 되죠. 이거는 설령 이 부분은 설령 insist라는 주장하다는 말이 들어가도 뭐뭐 해야 된다라는 말을 쓰면 쓰지 않은 이상 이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럼 여기는 뭘 넣느냐, 오히려 자, she, 자, 이렇게 씁니다. had stolen. 어, 왜 갑자기 과거 과거 완료를 썼을까? 그들이 주장했던 것과 그녀가 훔쳤던 것은 이게 더 전에 있던 대과거죠. 그러다 보니 그녀가 그 책을 훔쳤었다라고 주장했다. 어때요? 그게 더 맞겠죠?
예.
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 보다시피 모든 그 영어 문법은 공식처럼 마치 들어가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 얘가 그 대표적인 예인데 요거랑 바로 요거랑 이 두 가지가 should를 쓰지 않는 대표적인 예 두 가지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해석을 해봤을 때 제안이나 주장이나 뭐 앞에 말했던 뭐 뭐였나 아까 치면 명령이나 추천 같은 것은 뭐뭐 해야 된다라고 주장한다. 뭐뭐 해야 된다라고 제안한다. 뭐뭐 해야 된다라고 뭐뭐 하는 게 좋다라고 무슨 추천한다. 이런 식의 해석이 될 때는 should를 들어가지만 그 외에 다른 의미로 쓰이는 내용은 should를 쓰지 않으셔야 됩니다. 오히려.
예.
자, 우빈이 물 한 잔 마시고 오세요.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십육 번.
오호. The author, 그 author는, 작가는 probably knows, 아마도 안다. More about the subject, 그 subject에 관하여 more than you do, 당신이 아는 것보다. It is natural, 그거는 당연하답니다. 뭐를? 당신이 humble이란 말은 뭘까? 겸손함, 겸손함을 느끼는, 겸손하다 뜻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겸손함을 느껴야 하는 건 당연하답니다. 그죠? 자, 중요한 건 여기도 feel이란 단어가 아니고 felt가 아니고 feel이 들어갑니다. 이때도 이 앞에 뭐가 빠져 있느냐? should가 들어가야 됩니다. 왜요? 방금 우리가 해석했죠. 뭐뭐, 뭐뭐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다. 자, 앞에 아까 말했던 제안, 뭐 주장, 명령, 추천과 같은 그런 딱한 동사가 아니고 그와 비슷한 강도의 형용사가 들어가고 that절 뒤에도 역시 should를 씁니다. 자, 이건 우리가 다시 한번 문제풀이 할 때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너는요, 네가 그에게 approach, 다가갈 때 겸손함을 느껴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 라는 의미로 우리가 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자, 그것은 propose란 말은 제안하는, 제안되어졌다. 그럼 이 뒤에 that절은 뭐가 제안되어져 나와 있죠. 제안은 뭐뭐 했다라고 제안합니까? 뭐뭐 해야 된다라고 제안합니까?
해야 한다.
그치? 제안은 앞으로 어떻게 할 약속이나 어떤 계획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제안한다는 말 쓰죠. 자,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직업에 대한 차를 우리는 사야만 한다라고 라는 것이 제안되어졌다. 이거는 해석상 들어가는 문제죠.
예.
그래서 이때도 by가 들어갑니다. 오늘 지금 should를 생략하는 내용이 엄청나게 나와 있습니다. 엄청나게. 자, 그 다음은요. 만약에 당신이 팝 music을 좋아한다면, 자, 어? 이 문장. 자, 환영합니다. 자, <laughs> 자, 십팔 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팝 music을 좋아한다면, 어, 이때는 우리가 가정법을 썼으면 뒤에는 have 플러스 pp 쓰면 안 되겠죠. 내용상 맞춰서 그 콘서트에 왔어야만 했는데 라는 의미로 이제 문장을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과거에 대한 후회, 오지 않은 것에 후회를 쓰기 위해서는 should 뒤에 have 플러스 피피를 쓰는 게 맞겠죠.
예.
그죠?
예.
그래서 이때는 왔어야 했는데 왜 안 왔니? 라는 의미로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뭡니까? cannot but은 뭐야?
전치사요.
전치사죠? 그럼 전치사 뒤에는 뭐가 나옵니까? 사실은
but, but이 전치사예요?
아, but은요, 그러나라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도 있습니다.
접속사.
없다는 게 아니고 접속사도 있어요. 그죠? 하지만 무엇을
아, 제외하고.
제외하고라고 쓰는 전치사도 있죠. 자, 방금 화가 막 올라왔었습니다, 선생님이. 그죠? 이때는 그거 아니면은 문장이 안 되죠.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전치사인 but은 다른 것과 다르게 사실은 뒤에 뭘 쓸 수 있어? to 부정사를 쓸 수가 있죠.
to부정.
하지만 to가 생략되어 있는 원형 부정사도 가능합니다. 그러겠죠? 동명사는 죽어도 안 되겠죠? 그래서 무엇을 나를 너무 친절하게 대해줍니다. 그러나 나는 뭐야? 뭐를 제외하고는, 그 사실을 제외하고는 나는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사실을 말하지 않을 수 없, 없다는 말이 되겠지. 자, 그래서 이때는 tell이 되겠고. 자, 이십 번. 자, 이거는 뭐냐면 although라는 말은 비록 뭐뭐일지라도라죠.
예.
비록 뭐일지라도 wheelchair라는 휠체어라는 게 serve. 자, serve의 뜻은 어떠한 역할을 하다입니다. 역할을 하다. 뭐처럼? 그들이 수년 전에 했었던 것처럼. 그러면 이 뒤에는 지금 앞에 있는 이 밑줄 쳐져 있는 이 동사와 같은 동사가 사용이 돼야 되겠죠. 사실 이 자리에는 served라는 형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완전한 문장이 아니고 이렇게 부분만 쓰고 생략하게 되면 이거를 뭘로? 대동사로 바꿔야겠죠. 일반 동사의 대동사는 do나 does나 did를 쓰겠죠. 과거를 의미하기 때문에 did인 형태가 될 겁니다. 만약에 were를 쓰려면 앞에 있는 문장의 동사가 바로 비동사인 경우만 가능하죠. 자, 우리 이거 많이 했었던 내용이고, 그래서 답은 did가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자, 뭘까 이거는?
오즈.
역시 앞에도 could speak죠. 그는요, 영어를 훨씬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가 과거에 could 할 수 있었던 것보다. could speak라는 말이 지금 사실 뒤에 들어가 있어야겠죠. 그죠?
예.
역시 앞에 있는 이것과 같은 조동사인 could를 쓰셔야겠죠. was를 쓴 사람은 앞에 문장에 대한 이해가 없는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우리가 알고 있는 would rather than. would rather는 차라리 뭐뭐하는 게 낫다라고 이거 뒤에 원형을 쓰죠. 이렇게. 기억나요?
네.
would rather는 한 단어입니다.
오케이?
예.
그래서 뭐뭐하지 않는 게 낫다는 말씀도 would rather not을 써야지 would not rather 쓰면 안 돼. Would rather가 뭐야? 우리가 뭐뭐하는 게 차라리 낫다는 하나의 뜻이야.
예.
알겠죠? 중요한 건 이 뒤에 전치사 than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 A에 해당되는 play가 나왔으면 뒤에는 뭐가 해당되는? B에 해당되는 원형인 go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go가 되는 거야. 요거랑 요거가 같이 병렬입니다. 병렬. 이해되죠?
예.
이십삼 번은 뭘까? 이십삼 번은 뭘까? 앞에 문장 뭐야? The amount of stress we feel, however, has more to do with how we react to our problems than 뭘까? 앞에 문장이, 자, 이거 혹시 알아요? Have 뭐, 뭐 to do with A. 이 밑줄 자리에는 something 뭐 또 아니야. Nothing 또는 뭐 more 뭘 넣을지 알 수 없습니다. 왜? A와 관계가 어쩐다 라는 뜻입니다. Have something to do with A와 어떤 관계가 있다. Have more to do with A와 더 관계가 있다. Have nothing to do with A와 관계가 없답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는 스트레스 양은 무엇과 어떻게 우리가 문제에 대처하느냐, 반응하느냐와 더 많은 관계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는 그 문제 자체에 위해서 뭡니까? 뭘, 뭘 대신했었을까? 이 with가 뒤에 붙은 걸로 봐서 앞에가 요 부분이죠. Has more to do with 요 부분이 지금 여기에가 생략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앞에 있는 동사인 has more to do with를 대신했으면 대동사 뭐가 들어가야 돼? Does 가 들어가겠죠.
그죠.
이해됩니까? 여기가 끝인가요?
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오늘 내용. 오늘 방송은 이거랑 독해랑 있습니다. 늦게 오신 분은 독해까지 들으세요.